안녕하세요, 국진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todolist 스타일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todo 컨테이너 안에 있는 요소들 하나하나씩 스타일링을 해줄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일정이 보이는 이 current date라는 아이디를 가진 요소를 먼저 수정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수정을 해볼 거여서 저희가 HTML에 todo 컨테이너 안에 current date 요거를 수정을 할 겁니다. 자, 이거를 카피해 주시고 todolist로 와서 아이디를 의미하는 샵을 해주시고 복사, 아이디 복사를 해주시고 코드 블락을 열어줍니다. 아까 그 일정이 있는 것을 중간 정렬로 해줄 겁니다. 자, 그러려면 text align을 center로 해줍니다. 자, 저장을 하고 F5를 눌러줍니다. F5를 눌러주면 이렇게 중간 정렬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폰트의 칼라를 설정해 줄 겁니다. 폰트의 칼라를 설정해 줄 거여서 간단하게 화이트로 줍니다. 화이트로 해서 5 하면 일정 폰트 색깔이 하얀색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제 폰트 사이즈를 키우려면 폰트 사이즈 해서 2rem 정도 주고 저장하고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정 칸이 커졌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current date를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 부분 마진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많이 생겨났죠. 이거를 우선 없애겠습니다. 마진을 없애보죠. 마진을 0으로 없앱니다. 자, 0으로 없애면 이렇게 딱 붙게 되겠죠. 근데 너무 붙어 있으니까 위아래 상하 좌우 위아래 여백을 줄 겁니다. 자, 위아래 여백을 주려면 어떻게 하냐. 패딩이라고 있습니다. 패딩 해서 한 15픽셀 정도, 15픽셀 정도로 주겠습니다. 15픽셀 정도로 주고 저장하고 F5 하면 이렇게 위아래로 봐보죠. 자, 위아래 상하 좌우로 15픽셀씩 이렇게 여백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여백도 잘 들어갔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input 요소가 있습니다. 이 input 요소는 HTML에서 보면 input 요소는 이 todo form 안에 있는 input 요소입니다. 자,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todo form ID 우선 가져옵니다. todo form ID 우선 가져와서 ID를 의미하는 샵에 todo form ID를 넣어주고 띄우고 input 이렇게 해주면 input 요소에 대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nput 요소에 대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고 저희가 해줄 거는 우선은 input에 text align을 center로 맞춰줍니다. 중간 정렬로 맞춰줘서 깔끔하게 해주죠. 저장을 하고 F5 눌러주면 이 placeholder write to do가 중간으로 정렬이 됩니다. 입력도 중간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를 바꿔줍니다. Background color를 RGBA로 저희가 잘 쓰는 25, 25, 25 white의 투명도를 30으로 줍니다. 30, 70으로 줍니다. 70%로 줍니다. 자, 저장을 하고 한번 봅시다. F5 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이쁘게 input box가 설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글자가 글씨 칼라를 화이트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칼라 해서 화이트로 간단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폰트 사이즈도 같이 줍시다. 폰트 사이즈도 2rem 정도. Current date 일정이랑 동일하게 해서 F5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크게 이쁘게 input box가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계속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자, 넓이를 설정을 해줄 겁니다. 넓이를 540 픽셀 정도로 줍니다. 자, 540 정도로 주고 이 정도 사이즈가 540 정도로 세팅이 되고 좀 이쁘게 이제 개발자 도구를 꺼보면 이 정도 크기로 이렇게 todolist 레이아웃이 설정이 됐습니다. 넓이가 설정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뭘 넣어줄 거냐면 transition이라고 있습니다. Transition 해서 all 옵션을 주고 3초, 3초에서 이렇게 줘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저장을 하고 F5를 눌러주면 자, 이제 input을 마우스로 이렇게 눌러보면 보이시나요? 이 테두리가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옵니다. 자, 이 애니메이션 효과를 3초 동안 보여주겠다. 다 이렇게 옵션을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거는 저는 이제 3초로 했고 결국은 마지막으로는 0.4초로 쓸 건데, 자, 저장을 하고 F5 눌러주면 0.4초면 이 정도 빠르기로 됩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 설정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도 계속해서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